너무 유머와 풍자를 담은 한국어번역 및 유튜브 shorts 요약. 한국어번역, 유머 and 풍자 버전. 아, 애청자 여러분, 혹시 뿅 하고 아침에 눈을 떴는데 갓난아기가 되어 있는 상상을 해보셨나요? 게다가 마법이 카페 와이파이만큼 흔한 세상이라면? 네, 그렇습니다. 우리의 불명예스러운 전직 왕, 그레이. 아니, 이제 아서가 된 그는 끔찍한 죽음 후 마법 명문가의 갓난아기로 환생합니다. 기저귀 갈면서 마법을 배우는 인생이란 마치 이메일 보내듯이 뿅 하고 되는 게 아니란 말씀이죠. 새로운 세상에서 아서는 마나를 빡세게 키워야 합니다. 쉽게 말해 마법 코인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야 양아치들 좁혀고 엘프들한테 존경받고 용이랑 친구도 먹죠. 물론 아직 젖병도 못된 애송이지만 자유로운 영혼을 찾아 떠나는 거죠. 아주 뻔한 성공 스토리와 빵빵 터지는 마법 폭발. 쇼. 이 얼마나 환상적인가. 이 정신 나간 환생 스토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누르고 구독 버튼 꾹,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자, 여러분의 인생 2회차, 아니 아서의 기저귀 찬 모험이 지금 시작됩니다. 다음 망나니짓에서 만나요. 유튜브 shorts 요약 최대 5문장. 전직 왕 끔찍하게 죽고 갓난아기로 환생, 마법 세상에서 기저귀 차고 마법 배우느라 정신없는 아서. 마나코인 떡상시켜 양아치 좁혀고 용이랑 친구 먹어야 함. 자유를 찾아 떠나는 애송이 왕의 빡센 인생. 2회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아서의 망나니짓 함께 감상.